다음 적은 어떤 자라고 했었지? 강경파의 2인자인 램페이지입니다. 그렇죠. 놀치프틴과 다퉜던 은색 갑옷을 입고 있다고 하니 놓칠 일은 없을 것이라고 봅니다. 은메달 잡으러 가야겠네요. 알겠다. 모두 들었는가? 다음 적은 은색의 갑옷을 입고 있다. 주전파의 핵심 인물인 만큼 놓치는 일이 없어야 한다. 발견하게 된다면 결코 자비를 보이지 않도록. 램페이지 처치. 요렇게 생겼네요. 은메달 따러 갑시다 우리. 그 다음엔 동메달이겠죠. 뭘까요? 이거죠. 램페이지. 이거 아닌가? 램페이지 누구지? 아, 그러면 얘는 스토리가 아니라서 못 가는구나. 이 철광석과 널빤지도 끝내고 싶은데 얘네도 다 도대체 어디서 얻는지를 모르겠네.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이거 가봅시다. 메인 스트림. 맞네요. 얘가 램페이지구나. 자, 개인 출정. 멀티 프로세스 하고 축석 박을게요. 아! 타기 모습 봅시다. 우리 가기 전에. 아, 바로 이동하나? 우리 새 갑옷을 장비를 찼으니까 칼도 바뀌었을 테고. 궁금하네요. 우리 톱니 달린 칼을 들고 있었는데. 뭐야? 개인 정보를 옮기고 있다고? 이런 거 뜬 적 없지 않아요? 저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네, 개인 출정은 배에 안 탐. 그렇군요. 배에 탈 필요가 없군요. 혼자서 이렇게 가나 보다. 봅시다. 타기 어떻게 바뀌었을지 궁금해. 오, 투구, 오, 이거 엘더나이트 가보시죠, 지금 다. <gasps> 멋있다. 밑에 바지 이거 멋있다. 문양 보세요. 신발 우리 완전, 신발 바뀐 건가? 색깔이 좀 바뀐 것 같죠? 칼 보세요. 칼 장난 아니네. 오, 나이트는 엄청 화려하다, 진짜. 가보죠. 우리 새 갑옷과 함께. 새 옷을 입고 뛰어보자, 팔짝. 달려! 우리 위습부터 죽여주고. 아이고, 애들이 왔네. 아이고, 저 활제비 있자. 활제비, 활제비, 활제비. 활제비, 활제비 먼저. 활제비 먼저. 활제비. 빠, 빠밤, 빰빠밤. 놀, 오, 이 망치든 애 또 왔어. 놀, 뭐야, 무슨 가드? 아니, 피해. 피하고.
따따따따 빠 부엉 이렇게 죽이고 두꺼비들도 있네요. 물이 있단 뜻인가? 두꺼비가 있단 뜻은? 두꺼비가 물 없는 데 살진 않을 텐데. 네, 그 와중에 꼬리. <laughs> 그 와중에 꼬리 맞아요. 와중에 꼬리가 귀엽게 달려있네요. 되게 언밸런스하다. <laughs> 갑옷 완전 파워 멋짐인데 엘더나이트인데. 달려라 달려라. 어? 뒤에서 소리 난 것 같지 않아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숨어 있었나봐요. 아이고 피해! 아이고 이씨, 너가 쌌지? 뿌앙! 자비를 보이지 않겠다. 자비를 보이지 않다고 했다. 않으라고 했어요. 우리 그 누구죠? 드윈님이 자비를 보이지 말라고 하셨죠. 봅시다. 부셔 부셔. 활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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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제비. 잠깐 피하죠. 피하고 거리를 확보하고 얘를 죽이러 갑시다. 빠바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그렇지. 죽였어요. 얘네는 뭐지? 큰 턱거미. 그렇구나. 턱이 진짜 크긴 크네요. 되게 갑각류같이 보일 정도로. 무슨 집게발같이 보일 정도로. <gasps> 무슨 니퍼같이 생겼어요. 입이. 니퍼 같지 않아요? 되게? 어우, 무섭다. 빵! 이렇게. 야야야야야야야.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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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죽었죠. 고고 달려갑시다. 다음으로. 따단딴. 다음. 아직 추가 목표 4개나 남았네요. 무슨 소리지? 좋지 않은 소리가 났는데. 어우, 이 니퍼거미들. 니퍼거미, 니퍼거미. 딱. 돈, 어우, 무슨 소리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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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먹고 달려갑시다. 빡, 빡, 꾸앙, 꽝. 위습이 있네요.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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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왕. 이거 되게 센가 보구나. 한 번에 죽네. <gasps> 왜 이렇게 많아? 딴, 꽝 하고 구왕 이렇게 하면 센 거 같아요. 이거 이 기술이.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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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고. 아, 소리가 안 좋아. 아르가테! 중간 보스겠죠? 이 째무라기 쪼무레기부터 죽입시다. 쪼무레기 쪼무레기 쪼무레기. 빠. 안돼 안돼, 피해 피해요 피해요 피해요.
하고. 아, 여기 또 있네? wisp이 계속 생기나? 이야, 꾸엉. 이렇게 빠바바바바바바 찔러 찔러. 그렇지. 빠빠빠. 아오! 아오, 어딨어? 죽었다, 죽었다. 죽였어요. 다행이다. 그 보스 이름 뭐라 그랬죠? 이 보스 이름 뭐였지? 에버화이트 처치? 에버화이트는 누구야 또? 은색 갑옷을 입은 애죠. 이름 뭔지 여기 안 적혀있네. 가보죠. 아, 이제 보스전일 것 같은데. 손을 풀고, 손가락을 풀고, 손목도 풀고 갑시다. 이벽제의 효과를 받아서 가보죠. 아, 활제비, 활제비, 활제비부터 우왕 해주고, 아우, 아우, 피해, 피해, 피해. 활 피하고, 땅, 이렇게 끝내주고. 오, 이 망치 쓰네, 망치 쓰네. 피해요, 피해요. 잠깐 거리 유지 좀 할게요. 아우, 망치 쓰니까. 따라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이 귀찮은 애들부터 처치를 합시다. 오우, 왜 이렇게 안 죽어? 빵. 죽어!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그렇지. 얘도, 아우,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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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아, 스태미나 없어요. 스태미너. 잠깐. 아우! 스태미너, 스태미너. 이렇게. 채도, 해체 다 찼네요. 갑시다. 휴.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 아, 거미. 빠! 우왕! 물. 이거 어떻게 내지? 어떻게, 개구리 소리 어떻게 내죠? 개구리 소리 어떻게 내지? 살았니? 죽었니? 어떻게 냈었지? 옛날에 개구리 소리 내면서 놀았던 것 같은데, 어릴 적에. 안 돼! 봐! 얘, 망치 쓰지 마! 망치 쓰지 마! 오, 죽였다, 죽였다, 죽였어요. 다행이다. 망치 맞을 뻔했네. 내 아름다운 투구가 망가질 뻔했어요. 이거 망치 들 수 있나요, 내가? 저게 무기를? 아, 들 수 있네? 아, 대박. 그거 두꺼비인데요? 아, 두꺼비, 두꺼비, 아, 잠깐만, 이거, 아, 다시, 다시, 다시. 두꺼비 소리 어떻게 내죠? 어떻게 어릴 때 막 흉내 내면서 놀았던 것 같은데? 얘도 그냥 두꺼비 아니에요. 두꺼비 이렇게 이빨이 있지 않아. 내가 아는 두꺼비 이런 두꺼비가 아니야. <laughs> 토하는 두꺼비가 아니에요. 얘 너무 많이 토해요. 이야, 여기 약간 익숙한 곳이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활제비, 활제비, 활제비 죽이고. 우왕. 아, 내 이 스킬 썼는데도 아직 살아남았다니. 끈질긴 것들. 너 임마, 너 워리어, 너 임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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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부시고 길이 이어졌죠. 다 죽였죠. 내려갑시다. 오고 밑에는 물이 생겼네요. 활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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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제비. 빵! 부왕! 너가 끈질기게 살아남았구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디가, 어디가. 활제비를 죽여야 되는데. 안 돼! 피해! 피해! 활제비! 활제비! 아이고, 나한테 싸냐? 싸냐? 물에 빠져라, 임마. 아이고, 내가 빠져버렸네. 죽였죠, 어쨌든. 글쎄요, 땀. <laughs> 글쎄요, 땀. 개발해보겠습니다. 아, 저런 건 진짜 따라하고 싶은 욕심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야, 죽어라, 활잡이. 아, 이놈의 활잡이. 증오한다, 너. 근데 실제로 국궁 배우는 곳이 있더라고요. 현실에서. 가보고 싶어요. 국궁 활 좋은데. 칼도 좋고 배워보고 싶어요. 이런 스킬. 무술도 배워보고 싶고 싸우는 거 이런 막 태권도 같은 거 제가 배워본 적이 없어서 검도 배워보고 싶어요. 제가 유일하게 배워본 거라곤, 학원에서 배워본 거라곤 피아노밖에 없습니다. <laughs> 피아노 학원밖에 안 다녀봤어요. 저 수영도 못하고 그래서 아이고 잠깐 이 망치 잠깐 지금 이 수영 얘기를 할 때가 아니구나. 망치 그렇지 다 죽였어요. 이제 수영 얘기를 해도 괜찮겠네요. 수영도 못 배워봤고 뭐 학원 다닌 게 없어가지고 <laughs> 먹었네요. 마법가루. 배워보고 싶어요. 이것저것. 어릴 때 왜 예체능 많이 하잖아요. 이것저것. 피아노 말고도 다른 악기들도 있겠고. 뭐야, 램페이지? 얘야? 잠깐만, 잠깐만. 봅시다. 어떻게 생기는지. 아, 이렇게 생겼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얘 막 달려드네. 때려, 때려, 때려. 아, 피해야 되는데. 때릴 것 같을 때 피해야 되는데. 어휴, 돌진하네요, 얘는. 피합시다. 피해요! 오! 야, 이때, 아, 피해, 피해! 일로와. 일로 와봐. 돌진하다! 이때다! 돌진했을 때 딱딱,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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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피해, 피해! 다 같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다가. 그렇죠. 아, 돌진한다! 이때 돌진했을 때! 했을 때 조금 때리고 피고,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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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이렇게. 아, 네, 네, 네. 피해, 피해! 깍! 뭐 피했다! 안 돼! 피해야 되는데. 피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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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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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다, 때리다, 때리다. 아, 좀 준비하면. 얘 쉰다, 쉰다, 쉰다. 힘든가 봐요, 힘든가 봐요. 이때야, 때려! 스매시로 마무리 말씀했네요. 좋아요, 좋아요. 아, 생각보다 잘 처리했다. 오, 이번에 마지막 컷 멋있었어, 타기.
옷을 새로 갈아입었더니 오빠를 받았어요. 오빠 옷이 멋있네. 이 투구에 막 깃털 달리고 이래가지고 멋있었어. 다가 수고했다. 수고했어 오늘도. 저장하고 돌아갈게요. 다시 처치했다고 우리 드윈에게 은메달 땄다고 보고합시다. 그럼 금메달을 따오라고 또 <laughs> 독촉하겠지만. 힘은 공격력, 들어올릴 수 있는 물체의 무게와 관련이 있습니다. <gasps> 무거운 건 못 들어올리나 봐요. 무조건 들어올릴 수 있는 게 아닌가 보네. 우리 막 뭐 얻었잖아요. 다 썼나? 다 썼네? 날개? 갑시다. 가요. 그러면 드윈한테 말 거는 거 맞죠, 이거? 드윈에게 가볼게요. 하늘을 달리는 우문탁입니다. 오, 나는 하늘을 달려. 우. 램페이지. 이것으로 남은 적은 왕인 스카드 블랙뿐인가. 금메달이죠, 금메달. <laughs> 핵심 인물이 당한 만큼 최후의 항전을 준비하려 할 테지. 자, 놀왕과의 대결을 준비하도록. 바로 가나요? 보상이 도착했습니다. 짝짝짝. 뭐죠? 캐릭터 성장 목표. <gasps> 레벨 45가 됐어요. 드디어. 스킬 아까 그거 올릴 수 있겠다. 소지품함 확장권을 줬네요. 우, 소지품함 우리 많아졌다. 좋아 좋아. 맨날 여기 막 꽉 차 있었는데 우리. 다 꽉 찼죠 지금 거의. 아니 그냥 아이템 창이 꽉 찼네. 우리 이거 씁시다. 확장권. 소지품 확장권. 아 근데 60일이에요. 60일간 확장할 수 있군요. 그렇군요. 두 번째 거 확장합시다. 확장. 오케이 오케이. 됐네요. 드인과 얘기해보죠. 모두들 들어라. 이제 남은 적은 오직 하나다. 노래의 왕에게 최후를 선사하도록 하자. 자, 모두들 무기를 들어라. 왕과의 싸움이다. 스카드 블랙 처치. 우리 아, 왕이네요. 드디어 놀왕. 왕까지. 아이단에게 말을 걸어보죠. 용병단의 1. 용병단에 들어서자 단원들의 이야기 소리가 들렸다. 사정을 모르는 건 아니지만 저희가 꼭 그런 일까지 해야 합니까? 하지만은 뭐가 하지만이야. 우리가 뭐 심부름이나 하려고 여기 온 줄 알아? 하지만 사정이 딱하잖아. 키아라 역시 착하죠. 거절을 못해. 내 사정도 딱해. 난 지금 밥도 굶고 여기 와 있는 거라고. 그렇게 시간이 남아돌면 생밥 모르는 다른 사람 말고 내 밥이나 차려주는 게 어때? 케렌! 소리 지르지 마. 마리아 바로 아랬다고 내가 뭐 틀린 말 했어? 너? 그만.
이번 일이 용병단의 일이 아니라는 건 알고 있다. 하고 싶지 않은 자에게는 억지로 시키지 않을 테니 빠지고 싶은 사람은 지금 빠져도 좋다. 상황을 묻는다. 무슨 일이죠? 왔나? 마침 잘 됐군. 실은 외 떨어진 마을에서 의뢰가 들어왔다. 바든 아버지의 병세가 많이 악화되어 이를 치료할 수 있는 약을 구해다 달라고 하더군. 그러나 우리는 용병단이다. 우리가 해야 할 성격의 일은 아니지. 하지만 난 이번 일을 거절하고 싶진 않다. 아버지가 아프시다니까. 아이단도 뭔가 인정은 있는 사람이네요. 게렌이 인정머리가 없구만. <laughs> 그렇다고 강요를 하고 싶지도 않아. 우문탁, 한번 해볼 생각 없나? 도와드려야죠. 이런 일은. 하겠다. 고맙군. 게렌이 뻘쭘해지게 합시다. 우리 게렌을 퇴출시킵시다. <laughs> 자네는 그렇게 말해줄 줄 알았네. 그렇지만 현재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없다네. 내가 강행하긴 했지만 실제로 이 일은 우리 용병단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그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건 약을 제조할 수 있는 마법사 정도일까. 아프시다고 했으니까 마법사가 약을 제조하면 치료를 할 수 있겠죠. 쉽지 않은 일이 될 거라는 건 알고 있네만. 애써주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이거죠. 만약에 그 약을 제조하는데 재료가 필요하다면 그 재료를 구해다 줄 수는 있겠죠. 두인과 말을 해보겠습니다. 모두들 들어라. 이제 남은 적은 이거 아까 말한 거잖아. 멍멍? 퀘스트 이름이 멍멍이에요. 우문탁? 혹시 여관 앞 강아지의 이름이 무엇인지 알고 있나? 엥? 그걸 왜 묻지? 아, 아니다. 그냥 물어본 것뿐이니 신경 쓰지 말도록. 단지 궁금했을 뿐이다. 뭐죠? 멍멍, 멍멍멍, 멍멍멍멍 타이틀? <laughs> 타이틀이 뭐 저래. <laughs> 재밌는 퀘스트인가 본데요. 멍멍. T에게 물어봅시다. 우리 여관 앞에 있으니까 여관 앞 강아지 이름은 T가 알겠지. 우편함에 뭔가 많이 왔네요. 보상이 왔나 보네. 가봅시다. 우리 T에게 말을 걸어볼게요. 멍멍! 뭔가 물어볼 것이 있으신가요? 테오 말인가요? 아, 이름이 테오인가 봐요. 네, 예쁜 이름이죠? 이름 부를 일은 잘 없으니까 아마 다들 모르셨을 거예요. 처음 그 아이를 만난 건 해리온 사제님이 떠나시고 신전을 홀로 지켜야 했을 무렵이었어요. 신전을 청소하고 있는데 어디선가 엄마를 찾으며 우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 티는 왜 거미랑도 말을 했잖아요. 강아지 말도 알아들을 수 있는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어미를 찾는 소리라고 알아들은 거겠죠? 어린아이가 혹시 길이라도 잃은 건가 깜짝 놀라서 달려갔더니 그곳에 그 아이가 있었답니다. 그런데 갑자기 아이의 이름은 왜 물으시나요? 어머, 여기사님께서요? 그러고 보니 예전에 그 생도님께서 강아지의 이름을 물어보시곤 대답도 듣기 전에 가셨던 적이 있었어요. 테오라는 이름이에요. 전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아, 우리 앨리스.
우리 우편함에 뭐가 왔으니까 바로 앞에 확인해 봅시다. 여신의 조각 9단계 보상. 이케샤, 더 니힐리티, 익스쿠셔너 더 페인? 뭔가 장비가 많이 왔나봐요. 봅시다. 그죠? 이거죠? 이케샤, 더 힐, 니힐리티. 근데 차보긴 합시다, 우리. 어떻게 생겼나? 칼 예쁘다. 근데 이거 아까 그거보다 약해요. 이게 더 세요. 안타깝다. 이거 예쁘니까 강화 좀 할까요? 익스큐셔너. Dual spear. 아, 이거 스피어구나. Spider Rod Tunic. 이거 세다, 세다. 갈아입어 볼게요. 짠! 오, 완전, 아, 위협적이 됐다. 이거 되게 악마 이런 느낌인데? 빨간색이 원래 좀 위협적인 색이잖아요. 아, 화려하네. 그죠? 전체적으로 갈색 톤이 됐어요. 우리 강화하러 가볼까요? 이 칼? 강화하면 좀 세질라나? 제작 및 강화. 강화해봅시다. 어차피 3강화까지는 바로 할 수 있으니까 강화, 강화. 강화할 거예요. 칼. 최고급 강화석이 필요하군요. <gasps> 대박. 최고급 강화석은 어딨지? 파나? 안 파네요. 안 파네. 최고급 강화석은 제작도 안 되고 어쩔 수 없네요. 이 차던 칼 찹시다. 차던 칼 차고 용병단 우리 드윈에게 강아지 이름이 태호라고 말해줍시다. 드윈. 멍멍. 무슨 일인가? 그렇군. 태호라는 이름이었나. 알려줘서 고맙다. 아, 이 타이틀 뭐야? <laughs> 멍멍 멍멍멍 멍멍멍멍. <laughs> 제일 웃긴 타이틀이야 진짜. <laughs> 마영전 팀 뭡니까 도대체. 어? 우리 마법사한테도 그 할아버지 아프다고 했으니까 어떤 아버지 할 수 있는 게 알아보죠. 할 수 있는 게 있나? 약을 제조할 수 있나? 용병단의 일이 아니라고 했죠. 오늘은 또 무슨 일로 날 찾아오는 겁니까? 약이요? 난 마법사입니다. 어째서 그런 걸 나에게 와서 묻는 겁니까? 당신은 자초지종을 설명해 주었다. 바든의 부모 말이군요. 그 일은 나도 알고 있습니다. 실은 꽤 관심 있게 살펴보고 있던 참이었습니다. 혹시 바든 아버지가 아프기 전에 무슨 일을 했었는지 알고 있습니까? 그 사람은 에르그를 수집하고 다녔습니다. 그렇군요. 에르그 수집가. 아마 나중에라도 그가 입고 다니던 옷을 보게 된다면 금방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얼음 계곡을 다녀와서부터 몸이 갑자기 나빠졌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얼음 계곡과 에르그 사이에 무언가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 본래 에르그 결정은 흔히 구할 수 있는 물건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완전 흔하죠. 무슨 에르그 무슨 에르그 맨날 나오잖아요.
그러나 마족과의 전쟁이 격해진 시기부터 사람들의 눈에 자주 띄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알게 모르게 인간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마도 그에 대한 반응이 바든의 아버지에게 병으로 나타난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약이요? 이번 일은 나도 꽤 관심 있어 하긴 했지만 난 약을 만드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만 돌아가십시오. 그러나 엄밀히 따지면 이것도 마법에 관련된 일이니 재료만 구해온다면 조합하는 건 해줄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이건 약이 아니라 마나의 힘을 중화시키는 일종의 해독제일 뿐입니다. 또한 시간이 남아돈다거나 하고 싶어서 이러는 건 아니니 절대 오해하지 마십시오. 아이고 진짜 그냥 단지 마나가 인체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좀 더 연구하고 싶을 겁니다. 이렇지 않을 거예요. 불인 분명히 마음속으로 도와주고 싶어서 이러는 걸 거예요. 전 그렇게 믿어요. 해독제를 만들었을 때 그에 대한 반응을 본다면 내 가설이 맞았다는 게 증명될 테니 말입니다. 그러니 해독제를 만들고 싶다면 재료를 구해주십시오. T가 너를 안 만나는 게 참 다행이다. 넌 너무 차가워. 차가운 남자야. 재료는 거대 두꺼비에게서 얻을 수 있는 두꺼비 물갈퀴입니다. 거대 두꺼비가 있나봐요. 와, 어떡하지? 상상해보세요. 아까 그 두꺼비, 이빨이 이만한 두꺼비가, 이만큼 있는 두꺼비가 점프를 해서 나를 덮친다고 생각을 하면 가져오면 만들어는 주겠습니다. 네베레스와 얘기할 수 있나? 잡담은 할 수 있네요. 별로 말할 것이 없군. 너와 잡담을 나눌 시간은 없다. <laughs> 없군요. 나 다크나이트 될 건데. 완전 깨무시하네. 하긴 얘네는 완전 무슨 그 사명 하나로 일하는 애들이니까. 그럴 수 있죠. 네, 되게 인간미를 잃어버리게 되네요. 잠깐 다크나이트에 대한 저의 결심이 약간 흔들립니다. 나 인간적으로 살고 싶은데. <laughs>